게임을 시작할게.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난 강해졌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부탁해, 신데렐라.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넌 강해졌어. 돌격해. 너로 정했다? 에이블 소환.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앞으로 나아가라. 성장했어. 배치 완료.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너로 정했다? 성장했어. 다들 힘내. 벌써 반이 나왔어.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어. 난 강해졌어. 돌격해. 저기서 내가 나갈게. 좀 더 강하게. 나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다음 게 돌진. 이대로 계속 공격해. 조금만 더, 조금만 무서운 거 나온다. 앞으로 나아가라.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배치 완료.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너로 정했다? 잘하고 있어. 앞으로 나아가라. 응. 배치 완료. 아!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알겠어. 이번엔 내가 갈게. 성장했어. 너로 정했다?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다들 힘내. 벌써 반이 나왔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어. 조심해. 큰 랩처가 나왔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신데렐라, 활약할 시간이야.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가라, 에이바! 넌 강해졌어. 돌격해! 앞으로 나아가라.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배치 완료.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아! 너로 정했어? 앞으로 나아가라. 성장했어. 배치 완료? 너로 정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laughs> 신데렐라라니 좋은 선택이야. 앞으로 나아가라. 좋아, 에이브가 함께하면 괜찮을 거야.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배치 완료? 너로 정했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여기선 내가 나갈게. 성장했어. 앞으로 나아가라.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배치 완료?
부탁해, 신데렐라. 너로 정했다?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성장했어. 에이브, 소환. 앞으로 나아가라. 넌 강해졌어. 돌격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다 함께 돌진. 이대로 계속 공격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알겠어. 이번엔 내가 갈게. 성장했어. 넌 강해졌어. 돌격해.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앞으로 나아가라. 신데렐라, 활약할 시간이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가라, 에이브! 너로 정했다? 앞으로 나아가라. 아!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넌 강해졌어. 돌격해! 신데렐라라니 좋은 선택이야. 잘하고 있어. 응! 야! 보스 등장! 좋아. 에이브가 함께하면 괜찮을 거야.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앞으로 나아가라. 성장했어. 배치 완료. 너로 정했어? 난 강해졌어. 돌격해. 여기서 내가 나갈게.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부탁해, 신데렐라. 너로 정했어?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어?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어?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어? 알겠어. 이번엔 내가 갈게. 앞으로 나아가라. 에이드 소환. 배치 완료. 너로 정했어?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신데렐라, 활약할 시간이야. 난 강해졌어. 돌격해. 너로 정했어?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어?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다들 힘내. 벌써 반이 나왔어. 너로 정했어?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어. 성장했어. 아! 앞으로 나아가라. 난 강해졌어. 돌격해. 배치 완료. 좀 더 강하게 나아가자. 성장했어.
난 강해졌어. 돌격해! <laughs> 신데렐라라니 좋은 선택이야. 너로 정했다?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앞으로 나아가라. 배치 완료? 너로 정했다? 아, 막아야 해. 와, 윤이 대단해. 이겼어.